우리 엄마 너 진짜 좋아해. 오해하지 마.
진짜?
어.
<laughs> 너는?
어?
나 좋아해?
아, 말했잖아 그때. 안 좋아하면 이런 얘기 왜 하냐? 너한테.
그러네.
걘 불안한 거야. 네가 하도 표현이 없어서. 공주행이 너에 대해 아무렇게나 생각해도 좋아? 말을 해야 알아. 에휴.
어.
어. 뭘 쳐다봐. 눈 깔아.
미, 미안.
뻘 생각한 벌이야. 오 분 동안 눈 감아.
어?
감으라고.
아, 응.
십 년 뜨다 걸리면 뒤지는 거야.
이래놓고 어디 가는 거 아니지?
안 가. 아, 눈 뜨면 죽여버린다.
에? 어.
에? 야, 너 눈 뜨면.
감고 있는데. 자리마. 사랑해. 그것도 아주 많이, 우주만큼.